그러니까 자기는 세리였습니다. 세리. 근데 그것이 예수님과 자기의 관계를, 하나님과 자기의 관계를 막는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그는 이것을 자기에게 피해본 사람한테 네 배로 보상하겠다는 이야기를 주님께 합니다. 베드로는 이 삭개오와 같이 예수님이 오라 할 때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자기의 생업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또 따라갔습니다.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는 사건이 이릅니다. 그래서 심히 통곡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. 심히 통곡했다. 그 이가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다고 생각해요. 우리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건들이 있을 수 있겠죠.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에게 이 심히 통곡하는 일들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희들이 이 베드로의 마음과 이 삭개오의 마음을 조금 생각해 보면서 나의 깊은 동기를 좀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